안녕하십니까. 11대 인천교통공사 노동조합 위원장 후보 기호 2번 임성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무국장 후보 김상호입니다.
조합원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편안하게 다가가고자 홍보 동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간단하게나마 출마에 대한 다짐을 밝히고 공약에 대한 간략한 설명 동영상을 준비하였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하나, 인천교통공사는 인천 시민의 안전을 최전방에서 책임지는 공기업입니다. 우리 공사는 인천 시민의 안전과 신속 정확한 이동을 책임지고 있는 공기업으로 1999년 개통 이래 모든 직원들이 사명감을 가지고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20년간 경영진에 의하여 예산 절감, 경영효율, 자구 노력이란 미명 아래 현재와 같은 열악한 근무 여건의 공기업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우리에게는 이런 열악한 환경을 개선해줄 책임있는 노동조합이 필요합니다. 하나, 노동조합을 집단지성의 장으로 이끌어 나가겠습니다. 최근의 사회경제현상의 핵심 포인트는 협력, 이익, 공유입니다. 협력, 이익, 공유 개념은 최근 사회적 흐름이기도 합니다. 저는 노동조합을 조합원들이 협력, 이익, 공유를 통한 집단지성의 장으로 만들겠습니다. 이러한 패러다임의 강력한 전환은 노동조합을 강하게 만들 것이고 앞으로 있을 여러 가지 어려움을 극복하고 승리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 위원장 및 집행 간부들이 현장 방문을 강화할 것입니다. 조합원들과 직접 만나 대화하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것입니다. 구체적인 공약을 통해서도 언급하였지만 위원장이 특별한 이유 없이 현장 방문을 소홀히 할 경우 스스로 위원장직에서 물러날 것을 조합원님들께 약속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만큼 노동조합 위원장의 역할이 중요하고 중대함을 인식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함께하는 새날 강력한 변화를 위해 앞장서겠습니다. 기호 2번 꼭 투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인천교통공사 만족하시나요? 만족이란 단어보다는 대부분 불만과 아쉬움이란 말을 더 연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런 불만과 아쉬움을 없애주길 바라는 마음, 그것이 우리 모든 직원들의 바람이며 조합의 역할이라고 생각하죠. 맞습니다.
하지만 조합 간부는 결과만을 중요하게 여기는 해결사가 아닙니다. 내용과 과정을 반듯하게 듣고 알리고자 하는 전달자, 대변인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전 듣고 알리고자 하는 소통, 그리고 그걸 넘어 서로가 이해하고 대화하는 공유, 그리하여 서로 나아가야 할 지향점을 찾는 비전, 소통하고 공유하여 비전을 같이 하는 조합이 되도록 여러분들이 선택하여 주십시오. 조합원들의 메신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